인기 음악 프로그램 미스트 3초의 대단원의 마지막은 정서주의 감동적인 공연으로 승리를 차지한 기억에 남는 밤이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강렬하고 열정적으로 관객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키며 쇼의 흐름에 지우지 못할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그 밤은 승리자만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1위를 차지하지 못했지만 빈예서는 그녀의 강력한 목소리와 관객들을 데리고 간 감정 여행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그녀의 재능과 그녀의 음악에 대한 변함없는 헌신을 입증했습니다. 그녀가 마지막 밤에 무대에 서자 그녀는 관객과 그녀의 가족으로부터 우레와 같은 환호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어려서만 해도 부모님이 이혼하셨기 때문에 가족을 언급하는 것이 드물었던 상황에서 이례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에 빈예서는 그녀의 어머니와 함께 인기 음악 프로그램 불후의 클래식송에 출연할 예정입니다. 이 공연은 감동적인 스토리텔링과 감성적인 노래의 독특한 결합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감동적인 듀엣 공연뿐만 아니라 그들의 따뜻한 가족 이야기를 공유할 것입니다. 그들의 공연은 판사와 관객을 눈물로 움직이게 할 것이며 빈예서와 그녀의 어머니에 대한 관심을 더욱 불어넣을 것입니다. 불후의 클래식송의 제작팀은 가능한 한 빨리 에피소드를 방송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빈예서의 매력과 재능이 방송국을 사로잡아 그녀의 재능을 세상에 나누어야 할 긴박감을 만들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불후의 클래식 송제에서 기대되는 또 다른 공연은 빈예서와 그녀의 어머니의 공연입니다. 그들의 공연은 음악이 연령, 성별, 지위를 기준으로 차별하지 않는다는 오래된 말을 강조합니다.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것을 느끼고 즐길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 에피소드는 꿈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에게 영감의 등불로서 작용하며 음악은 언제나 당신을 환영하기 위해 팔을 벌릴 것이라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미스트에서의 그녀의 매혹적인 공연을 이어 불후의 클래식 송제에서 빈예서는 다시 한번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와 함께 공연하는 빈예서는 모성애를 아름답게 묘사하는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일 것입니다. 그들의 달콤한 목소리와 깊이 있는 가사가 함께 어우러져 많은 관객들을 눈물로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미스트와 불후의 클래식 송을 통해 빈예서는 그녀의 감동적인 공연과 강력한 목소리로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비록 그녀가 1위를 차지하지 못했지만 그녀는 팬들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